아 내가 너무 놓쳤다? 너무 많이 놓쳤어.
아니 다리 힘이 안 나.
아 내가 너무 많이 놓쳤어. 아 패스.
샷.
아 이용이다.
26대 16, 26대 18, 24대 18,
던파 뭔데?
잘 봤어 잘 봤어. 내가 일부러 맞춰놨어. 이거야. 네. 아 거기서 하세요.
아 백코트하고 왔다 갔다 하는 거 힘들다. 이런 농구 오랜만인걸?
그러게 오늘 빡세게 아 근데 재밌다. 스포츠 보시니까 재밌다.
5,
어 좋았네. 아 내가 오늘 왜 이렇게 그 공이 빠졌지? 손에서 공이 자꾸 빠져. 땀, 땀 나서 그런가?
그래, 그럴 수도 있어.
손이 미끄러워. 앞선, 앞선 괜히 한번 쳤다가 씨, 땀 존나 났네.
5, 4, 3, 24대
좋다.
야 종혁아 너 오늘 좋다.
20,
미들의 황제다. 조던인가?
인정.
역시 5단.
역시.
역시 5단.
테무.
99 5단.
테무.
99단. 고추 단 단. 예? 진짜.
저요?
에바야?
Good shot!
26대 20,
역시 88번. 상남자의 번호.
아 성수야 근데 아까 그 패스 백 넣어줄 줄 알았는데 못 넣어줬다. 아쉽다.
어? 다리에 힘이 쭉 빠진다니까.
힘, 아, 힘내라고.
<laughs> 네. 힘이 안 나지는데 어떡하냐? 까비! 다리에 힘이 안 난다. 미안하다.
힘내.
아, 너무 아파.
힘났어 이제?
아니, 너 때문에 큰일 났어.
고통요법이라고 배워왔어. 다른 곳으로 고통을 전가해 다리에 힘이 나게 하는 거야.
지리는데. 와!
28대 20,
이걸 무시당해?
이런 무시.
<laughs> 경고.
누적 누적 퇴장이요. <laughs> 누적시 퇴장이요.
언제 누적됐어?
형님 게스트비 냈어요? 누적시 퇴장이요. 대감비 깎아주신 거 아닐까? 만 원?
인정.
그러면 내는 걸로.
좋다. 까비. 착해 착해.
14초.
어 좋다.
5, 3, 28대 23.
와. Good shot, good shot.
아 화이트 왜 이렇게 잘해? 너무 잘하네.
하영이 아까 3점 넣은 거 못 찍었었는데.
그니까.
자.
그런 날도 있는 거지.
Good 수비인데.
퍼플 펄.
5, 4, 3.
오호.
30대 23.
늦은 일은 강민이가 한다. 한별이 해줘 뭐야?
강민이가 너무 잘한다.
늦은 일은 군인들이 하는 건가?
그럼 씨발. 야 대준아 이번에 어떻게 된 거야 포천?
그런 거야. 에?
포천 어떻게 된 거야?
몰라 나도.
그 승진훈련장에서 하다 그래 된 거 같다는데?
맞지? 맞아. 준호 형, 서필쌤이 심판 보니까 아무 말도 안 하는 거 봐.
그니까.
오, 태규.
오, 황태규 날았다. 오, 덩크 찍는 줄 알았네.
요, 태규 점프가 많이 늘었어.
오, 뭐야.
역시 옥정
5,
자연스럽게.
옥정동 롤리.
3, 2,
한별이 어깨 부상 아니었으면 넣었다.
인정. 고한별 어깨만 다쳤어도.
박준호 숨 쉬어.
준호 형 왜 수필쌤이 심판하니까 아무 말도 안 해요? <laughs> 웃는다.
지금인가? 아, 까비.
강, 확- 확실한 강약약강이네.
그쵸.
아니 진짜 빨리 뛰었어 아까 전쿼터. 가볼까 이씨.
해냈다.
한 번 더. 팀이 팀이 도와준다.
공, 공리 해냈다.
팀이 도와줘.
아, 까비.
영범이 형 바디 페인트 지려?
저기서 부딪혀야 되는데. 성범이 형 맘 약해가지고 안 부딪혔어. 와, good shot!
영범이 형 부딪히고 싶지 않대.
인정.
나 나한테만 꼭 나한테만 잡기 한다니까?
4점.
존나 짜증나.
오!
와!
32대 20,
구한별! 페이크 뭐야?
야, 역대 한별이 본 것 중에 센스 제일 좋아.
가오 빼라.
가오 빼라.
야, 잘했잖아.
너도 좀 빼라.
칭찬해.
김 선수 너도 좀 빼라.
잘했잖아.
아, 넌 좀 넣어라. 어? 넌 좀 넣어.
나 가오 이빠이 뺐어.
아니, 넌 좀 넣으라고. 아. 근데 이게 안 들어가네. 박수영 3점.
굳은 일은 막내가 한다.
32대 28,
굳은 일은 막내가 하는 거야. 역시.
낮게 쳐, 낮게 쳐.
아유 군인 소질 있는데?
10, 9, 8, 7, 6, 5, 4, 3, 2, 1.
오, 좋았다.
아.
아. 와.